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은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무지개 원리라는 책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이 책을 보기 전에 먼저 제가 토론토에 살 때 그 토론토에 있는 한인 성당으로 이 책 쓰신 분이 차동엽 신부님이시거든요. 되게 유명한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이 직접 오셔서 강의를 하는 걸 듣고 어떻게 저렇게 말씀을 잘하시나, 아니 어떻게 저렇게 다 맞는 말만 하시나, 아니 어떻게 저렇게 이 책에 나온 대로 사시나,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요 여기 나온 이걸 이용해가지고요 이렇게 했는데요 저렇게 해갖고요 이게 됐어요. 그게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막 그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요 이 무지개 원리대로 제가 했는데 됐어요. 그럼 와 이러고 저도 막 보면서 어 이러면서 저도 제 삶에서 이 무지개 원리들이 이제 이렇게 강의를 듣고 또 너무 좋고 책도 보고 또 너무 좋고 그래서 제 삶에 막 적용을 시키다 보니까 정말 무지개가 짠짠 하고 딱 뜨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도 한번 강력한 확언 하나씩 적어볼까요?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반드시 무지개가 뜬다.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반드시 무지개가 뜬다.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반드시 무지개가 뜬다. 그래서 이 신부님, 차동엽 신부님께서 CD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해주신 것도 저는 이렇게 몇 년 동안 받아서 듣고 그러긴 했었는데, 거기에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민수기 말씀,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 말씀이 되게 많이 위안이 됐었거든요. 근데 신앙이 없는 분들도 신이 나를 지켜주신다, 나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복이 많아진다, 무지개 원리 이렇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람이 시원해요. 불쾌지수가 내려왔어요. 네, 그런가요? 저도 아까 창문 여니까 좀 시원하더라고요. 221페이지 3P 문장으로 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3P, 3P. P가 3개잖아요. P 하나는요, 포지티브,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래요. 내가 나한테 주는 메시지는요, 어떻게 하지 하는 일마다 잘 될 수 있냐면 긍정적이어야 된대요. 두 번째, present, 현재형이어야 돼요. 뭐뭐가 될 것이다, 뭐뭐가 되겠다 이게 아니고 나는 뭐뭐다라고. 그래서 제가 책을 쓸 때 나는 베스트셀러 작가다 이렇게 써붙여놓고 책을 쓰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시회를 할 때도 나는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전시를 마친 화가의 모습을 선포를 하고 그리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현재형으로 써야 되는데, 현재형으로 쓰는데 막 되게 마음이 막 우리 또 착하잖아. 착하니까 이거 거짓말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내가 책을 아직 안 썼는데 나는 베스트셀러 작가다라고 하면 거짓말처럼 느껴져서 그게 너무 부정적이라 생각되면 ing형으로 쓰시면 돼요. 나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살 빠질 때도 나는 완전 날씬해라고 하면은 내 몸무게를 내가 아는데, 내 몸매를 내가 아는데 그런 게 너무 불안하다. 막 내 살은 점점 빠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얘기할 때는요, 반드시 해낸다! 라고 하면은 거부감이나 부담감을 느껴가지고 역효과가 확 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속삭이듯이, <laughs> 달래듯이, 스며들듯이. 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 막 연인하고, 아, 이거 야한가? 해도 되나 이 얘기? 연인하고 뽀뽀를 할 때도 너무 진한 딥키스를 정말 문어 빨판이 확 붙었다가 뗀 것 같은 그런 딥키스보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주는 그런 뽀뽀가 좋잖아요. 나한테 하는 확언도 그런 것 같아요. 스며들듯이, 속삭이듯이, 달래듯이, 이렇게 애기가 뽀뽀하듯이. 우리 딸내미가 지금 4개월인데 입술이 얼마나 얇고 얼마나 조그만지 걔 입술이 이렇게 탁 닿으면요 너무 행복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 확언하실 때는. 그다음 세 번째 P가 뭐냐? 퍼스널. 내가 주어가 돼야 된대요. 내가. 그게 이루어지면 좋을까낭 막 이게 아니고 나는 그 일을 이룬다라고, 나는이라고, I라고 딱 표현을 해야 돼요. 자, 세 가지 3P가 나왔어요. 포지티브, 긍정적으로. 두 번째는 present, 현재형으로. 세 번째는 퍼스널, 내가 주체가 돼서, 주어가 돼서 하는 거예요. 차동엽 신부님 책 아닌가요? 맞아요. 네, <laughs> 차동엽 신부님 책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5장 15절에서 이렇게 얘기한대요. 너희가 청한 걸 이미 받았다고 믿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네, 이미 받았다고 믿으면 그대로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네, 여기서 보면은 받았다고 믿으라라는 말은요, 아예 과거형으로 선포를 하라는 거죠. 내가 이미 된 것처럼. 내가 개그맨 시험을 막 준비해요. 그때 내가 선포해야 될 말은 나는 이미 개그맨이야. 내가 아직 담배를 피고 있어요. 근데 나는 금연가야. 내가 어느 학교에 가고 싶어요? 그럼 나는 뭐뭐 학교 학생이다 라고 얼토당토하는 이 선언을 계속 하다 보면요, 스스로 놀라게 된대요. <laughs> 스스로가 제일 놀라지, 그쵸? 저도 지금 살을 계속 빼고 있는데, 뭐지? 이번 봄에는, 아, 봄이 아니지. 여름에는 비키니를 한번 입어보겠어! 라고 한다면 비키니, 비키니, 비키니 이러니까 비키니를 입고 싶은 몸매를 자꾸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선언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제 운동 안 했고 식단 조절도 안 했는데 조금 더 날씬해진 듯한 느낌이 막 들어요. 이게 뭐냐? 적어보세요. 신념이 있으면 배짱이 생긴다. 신념이 있으면 배짱이 생긴다. 신념이 있으면 배짱이 생긴다. 내가 이걸 진짜 믿잖아요. 그러면 내 눈빛, 내 행동, 말투에 배짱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배짱 있게 내가 행동할 수가 있어요. 성공한 사람 치고 자기가 나가야 될 때 딱 배짱 있게 행동하지 않은 사람이 없거든요. 은희님 2,000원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혜경님이 깍 비키니 가자 이러는데, 네, 비키니 이렇게 몸을 이렇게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지면서 아, 비키니 입을 수 있어. 점점 잘하고 있다. 이번 여름은 비키니. 여자는 저는 맨날 앞뒤로 다 가리고 막 다 긴 거 사고 그랬는데 아니, 이번에 한 번만 비키니 입어보자 <laughs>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나는 남다른 부자 농부야. 신념이 있으면 배짱이 생긴다. 네, 이노님 그대로 되실 거예요. 실시간인가요? 네, 실시간입니다. 프랑스 갑옷을 제작하는 한 유명한 가게가 있는데 거기에서 갑옷을 강철로 된 거를 한벌 만들어 달라고 그랬대요. 근데 나폴레옹한테 가지고 온 건 아주 가볍고 견고한 재질의 갑옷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폴레옹이 되게 언짢았대요. 아니, 왜 갑옷이 이렇게 가벼워요? 내가 분명히 강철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건 갑옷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했대요. 근데 어떻게 했냐? 주인이 딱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말했대. 폐하, 이 갑옷은 가볍지만 총알도 통과하지 못할 만큼 매우 튼튼합니다. 한번 시험해보세요. 제가 입어볼 테니까 제 가슴에 총을 쏴요. <laughs> 배짱 대박이시네요. 이분도 진짜. 아휴, 이때는 보험도 없는 시대인데. 제가 입어볼 테니까 쏘세요 해가지고 나폴레옹이 그 주인의 말에 깊은 신뢰를 느끼고 쏘진 않았나 봐요. 흔쾌히 갑옷을 받았대요. 내가 진짜 일류다라고 확신을 하고 내가 만든 갑옷 최고라고 믿는 그 주인의 태도에 나폴레옹의 마음이 움직였다는 거죠. 우리가 왜 큰 소리를 못 치는지 알아요? 큰 소리를 못 치는 이유는 아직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래요. 혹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신념이 부족하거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에 대한 거는 조금 허풍을 치는 거, 내가 믿음이 있다면 허풍을 치는 거가 중요하죠. 제가 만삭일 때 되게 많은 사람들이 남자들은 군대 갔다 온 거 괴담 막 얘기하잖아. 내가 뭐 행군할 때 발톱이 빠지고 막 발이 어떻게 되고 부상을 입고 막 이런 얘기 맨날 하잖아요. 여자들은 자기의 그 출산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내가 몇 시간을 진통을 했고 막 하늘이 노랗고 막 어디가 어떻게 됐고 막 양수가 먼저 새고 막 와, 막 이런 막 그런 정말 무섭게 얘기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럴 때 저는 허풍을 계속 쳤어요. 저는 순산할 거예요. 저는 순산할 거예요. <laughs> 저는 미끄러지듯이 쭉 아기를 낳을 거예요. 막 이랬거든요. 근데 아기 셋 다 잘 낳았어요. 물론 엄청난 괴성을 지르면서 제가 태어나서 낼 수 있는 모든 힘을 다 쥐어짜서 정말 죽을 똥 살똥 하면서 아이를 낳긴 했지만 진짜 순산하긴 했거든요. 회복도 좀 빨라졌고. 이렇게 내가 큰 소리 친 건 다 이루어져요. 내가 큰 소리를 치고 정말 거기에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그렇게 돼요.
네. 물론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을 수가 있는데 뒤따라다니면서 누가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 막 일일이 조사하나요? 그런 사람들이 어딨어요? 사람들은 다 나한테만 관심 있어. <laughs> 나한테만 관심 있어서 상대방 얘기 별로 그렇게 막 귀담아 듣지 않거든요. 남한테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별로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내가 꿈을 가지고 있다. 이 꿈을 선포한다. 이 꿈이 내 삶에서 이루어졌다. 라고 내가 믿는다. 라고 하는 게 되게 좋다는 것이죠. 이 귀한 책을 그동안 한 번 읽고 놔뒀는데 다시 읽어야겠어요. 이거 다시 봐도 재밌어요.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대요. 용감해지고 싶어? 용감해지고 싶어? 용감해지려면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돼. 용감해지려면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된다. 용감해지려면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된다. 용감해지려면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된다. 제가 아기 낳으러 갔을 때 이랬어요. 진짜 되게 무서웠거든요. 막 땀이 줄줄줄 흐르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너무 무섭고 두려운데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여자의 몸이 호르몬이 이렇게 잘 분비가 되고 아이랑 교류가 이루어져서 아기가 딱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고 네. 이렇게 몸이 굳어버리면은 다친다는 거예요. 이 자궁 문이 열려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나는 순산, 순풍, 참기름, 미끄덩 미끄덩, 꿀렁꿀렁, 뿌악, 와, 순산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맨날 하고 남편한테도 얘기해줬거든요. 네. 그리고 애기 낳는 날에도 거의 다 나왔다고, 거의 다 나왔다고 계속. 근데 <laughs> 하나도 안 나왔는데 거의 다 나왔다고 막 남편도 막 거의 다 나왔어. <laughs> 용감해지려면 내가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돼요. 제가 천주교 신자인데 세례명이 잔다르크거든요. 근데 그 잔다르크 성녀가 되게 어린 시골 소녀였어요. 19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근데 전쟁터에 나갔단 말이에요. 전쟁 경험이 한 번도 없으면서. 그때도 분명히 이거를 외쳤을 거예요. 용감해지려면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된다. 그래서 앞으로 하고 이제 나갔던 거죠. 네. 이 말의 메시지는 강력하고 통쾌합니다. 용감해지고 싶은 사람은 되게 많대요. 근데 그 방법을 말해준 사람이 없다는 거지. 근데 방법이 의외로 간단합니다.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돼요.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면 돼요. 유튜브 방송 막 시작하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하시면 돼요. 책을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하실지 그냥 쓰면 돼요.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림 그리면 돼요. 아, 내가 사랑을 하고 싶은데 사랑하는 방법을 사랑을 하면서 계속 사랑하는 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상대방을 관찰하고 그 사람이 기뻐하는 거를 생각하고 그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물어보고 궁금해하고 사랑을 많이 담아서 배려하는 행동을 하면 딴딴따단 네, 행복한 나날들이 오거든요. 그쵸? 오후에 작가님 목소리 듣고 힘이 뿅뿅 나요. 감사해요. 라고. 네.
<laughs> 스티븐 스필버그, 전설적인 영화 감독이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 영화 감독이 되는 게 꿈이었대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17살이 됐을 때, 17살이면 얼굴이 완전 애기잖아. 고등학생이니까. 근데 영화 감독 행세를 했대요. 자기가 진짜 영화 감독인 것처럼 정장에 서류 가방을 딱 들고 난 다음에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들락날락 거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진짜 그 사람을 영화 감독으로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섭외가 <laughs> 들어오기 시작했대요. 대박. 그래서 영화계에 내노라는 인물이 되었다고. 대박이죠. 방법은 간단해요. 이거 실천을 안 해서 그래, 사람들이. 그냥 내가 뭘 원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찌질한 그 연애 <laughs> 구질구질함의 끝을 달리는 그런 막, 네, 죽어도 못 보내 이러면서 막 울고 막 이런 정말 찌질한 연애를 많이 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도 그 사람이 떠난단 말이에요. 내가 죽어도 못 보낸다고 했는데. 근데 떠났는데 내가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를 막 수십 번 썼던 것 같아요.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트도 막 100개씩 그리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약간 사랑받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보면은 내 심장이 뛰고 있고 내가 아직 살아있는 걸 보면 내가 사랑받는 거 맞는 것 같고 바람이 샥 스치고 지나가는데 천사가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냥 그럼 또 눈물이 축 흐르면서 나 사랑받고 있구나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정말 사랑받으면서 사랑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사랑이 너무 없어. 나 사랑받고 싶어. 나 연애 한번 해보자. 죽기 전에 나 어디 여행이나 한번 가보고 싶다. 뽀뽀 한번 해보고 싶다. 전 진짜 뽀뽀 한번 해보는 게 꿈이었던 적도 있었어요. <laughs> 네, 그 경우에는 다 사랑받고 있습니다. 난 사랑받고 있습니다. 현재형이잖아요. 저 이거 진짜 효과 많이 봤어요. 나는 사랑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얼마나 인기 만점인지 몰라요. 우리 집에서. 애들이 뻑하면 엄마 부르고. 애들이 엄마 부르는 때 아시죠? 엄마가 화장실 갈 때, 엄마가 TV 볼 때, 엄마가 전화할 때, 엄마가 밥 먹을 때, 엄마가 외출하려고 할 때, 엄마가 화장할 때, 엄마가 머리 감으려 할 때 엄마 부르잖아요. 네, 모든 순간에서 엄마를 부르죠. 저는 그렇게 사랑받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를 믿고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면 돼요. 찰리 채플린은 나를 믿고 성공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했대요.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나는 고아원에 있을 때도 음식을 구걸하러 거리에 나섰을 때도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배우다라고 나 자신에게 말했다. 정세물 원장님도 고등학생 때부터 일하셨잖아요. 근데 허드렛 일하고 막 청소하고 이럴 때도 나는 아티스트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청소를 하셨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한 데는 그냥 대충 닦으면 원장님은 정말 깨끗하게 했대요. 물기 하나 남지 않고 반들반들하게. 왜냐면 나는 아티스트니까 내 손이 닿은 건 더 특별해져야 되라고 그렇게 했다는 거죠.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배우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화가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웃는 사람이다. 나는 이 세상에서 제일 나다운 사람이다. 이런 거 하면서 나 자신을 믿고 나는 될 수 있는 최고의 내가 되어가고 있다. 나는 진짜 너무너무 멋있다. 한 10년이 지나면 아우 너무 눈부셔서 바라보지도 못할 거다. 막 저는 그 얘기 저희 그 영적 지도 신부님 한현우 신부님께서 해주셨었어요. 당신께서는 신의 사랑을 30대가 넘어서 이제 느꼈는데 저희가 그때 봉사할 때 20대였는데 봉사하는 친구들이 다 되게 힘들었었어요. 취업, 학교, 집안, 경제적인 거 이런 여러 가지 일들로 되게 힘든데 봉사까지 하니까 너무 힘든 경우가 많아서 이제 우는 친구들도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 해주신 얘기가 당신께서는 30이 넘어서 신의 사랑을 그렇게 체험하고 거기에 푹 빠져서 행복했는데 여러분들은 20대에 벌써 이거를 깨닫고 봉사를 하는 걸 보니까 나중에 몇 10년 뒤에 만나면 광채가 막 나갖고 얼굴을 바라보지도 못할 거라고 막 그렇게 격려를 저희한테 해주신 적이 있었어요. 네, 그때 제가 반짝했죠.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고. <laughs> 근데 요즘에 저 만난 분들이 네. 작가님 얼굴에서 빛이 나요. 그래서 제가 그건 제가 사랑을 여러분이 저를 많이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셔서 그렇기도 하고 또 제가 많이 사랑을 받는다고 말을 하고 또 많이 땡겨오고 또 많이 주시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나는 될 수 있는 최고의 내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나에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정말 멋있는 삶을 살고 있어. 저는 그 생각도 요즘 되게 많이 들어요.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 요즘에. 너무 행복해서 와, 이렇게 행복하구나. 이렇게 감사할 일이 많구나. 이렇게 하루에 행복이 밥을 막 고봉밥을 꾹꾹 담은 밥 있잖아요. 음료수도 막 꾹꾹 담은 막 팥빙수도 이렇게 막 고봉으로 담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계속 제 삶에 그런, 물론 힘든 순간들이 있어요. 힘든 순간들이 있긴 하지만 항상 그 은총과 사랑과 치유와 평화와 이런 것들이 계속 오고 제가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이제 쓰러지려고 할 때 저희 남편이 바톤 터치를 해주죠. 그 육아의 그 전우애를 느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우리 나중에 10년 뒤에 만나면 서로 선글라스 제일 시꺼먼 걸로 끼고 애청자님이십니까? 제가 눈이 안 보여서 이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이러면서 눈이 부셔요. 너무 부셔요. 우리 깜깜한 데서 만나야겠어요. 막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종교가 되었든지 이런 신념이 신앙으로까지 연결이 되면 하늘이 감동하게 된다는 거죠. 나는 하늘을 감동시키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늘을 감동시키는 사람입니다. 라고 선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미국 중서부 어느 작은 농촌 마을에서 가뭄이 계속됐대요. 근데 농작물이 다 타들어가고 논바닥이 갈라져가지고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비를 오게 해주세요. 비를 오게 해주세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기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잔뜩 모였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냥 기도만 하러 왔대요. 근데 그 아이는 빨간색 우산을 가지고 왔대요. 그 아이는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 기도하고 집에 가는 길에 비가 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빨간색 우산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 빨간색 우산 준비하셨어요? 아니면 그냥 입으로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하고 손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애기들이. 주세요 하면 이렇게 다 벌리고 있잖아요. 손을 이렇게 오므려야 되는데 이 빨간색 우산을 가져간다는 건 내가 받을 준비가 됐어요 라고 요렇게 요렇게 주세요 주세요 하는 거고, 그게 아닌 사람들은 이렇게 다 벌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네. 다른 사람들은 그냥 기도를 하러 왔지만 그 소녀는 하느님의 응답을 보기 위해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달라고 기도할 때 우산을 가져오는 소녀의 행동, 이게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죠. 이게 하늘을 감동시키고 기적을 불러오게 하는 그런 되게 멋진 행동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성취를 달성한 후의 자세를 준비하고 있나요? 구하는 걸 이미 받았다고 믿고 확신하고 있나요? 여기까지 했고, 여기에 있는 신념은 바위도 뚫는다, 요것도 좋아가지고 한번 읽어드릴게요. 중국의 이광이라는 사람이 밤에 길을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호랑이가 아웅 달려들었습니다. 너무 놀라가지고 활로 있는 힘을 다해서 딱 쏜 거지. 근데 화살에 박혔는데 호랑이가 꿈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꿈틀을 안 하는 거야. 뭐야? 죽었어, 살았어, 이게 뭐야? 그리고 가까이 가서 봤더니 뭐냐? 호랑이 모양을 한 엄청 큰 바위였다는 거예요. 어? 내가 화살로 바위를 뚫었어? 믿을 수가 없군. 이광이 너무 신기해서 바위를 향해서 화살을 쐈어요. 근데 화살이 어떻게 됐냐? 아까는 바위를 뚫었잖아요. 근데 이 화살이 팅 하고 튕겨져 나오는 거야. 아까 꽂은 그 화살은, 뚫은 화살은요, 정말 내가 강력한 신념을 가지고 엄청난 염원을 갖고 팍 쏜 거란 말이에요. 네, 신념은 이렇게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위를 뚫을 만한 강한 힘, 그게 바로 신념의 힘이고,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한계라고 생각하는 수많은 것들, 나이일 수도 있고 성별일 수도 있고 부모님이거나 가정 환경 혹은 어떤 사회적인 백그라운드, 가지고 있는 과거에 대한 기억, 상처, 여러 가지 관계에 대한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여러 가지 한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커다란 바위로 있을 때 우리가 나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어. 나는 한계를 부수는 사람이야 라고 선포를 하고 화살을 빡 쏴버리면요. 빡 꽂히면 제일 먼저 여러분이 놀라실 거예요. <gasps> 이거 꽂혔어요! 막 이러면서. 그러면 이제 또 네이버 카페 리치서클 아카데미 오셔가지고 제가 바위를 뚫었어요! 이러면서 글 남겨주시면 제가 되게 기쁘게 여러분이 제일 먼저 놀라가지고 그 글을 본 제가 아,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막 이제 제 주변 사람들한테 막 다 막 소문내고. 왜냐면 기적은 알리면 알릴수록 더 빨리 퍼지더라고요. 기적이 퍼져요. 퍼져나가더라고요. 누가 한 명이 웃으면 하품하면 쫙 하품이 번지는 것처럼 누구 한 명이 정말 큰 사랑과 기쁨을 체험하고 그거를 나누잖아요. 그러면 그 행복이 쫙 퍼져요. 우리 좋은 얘기 들으면 너무 감동적이야, 너무 멋있어, 영화 막 그냥 감동적이고 뭐 막 얘기하고 싶잖아요. 그거랑 똑같아. 그쵸? 제가 낮에 방송을 할 때는 약간 말을 빨리 하는 편인데 밤에 방송할 때는 여러분 느긋느긋하게 방송하니까요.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밤에 근데 방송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아기가 너무 어려가지고 아기 모유 수유를 해야 되니까 <laughs> 밤에 방송을 하면 자꾸 모유 수유를 하러 가서 이렇게 끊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영어로 채널을 하나 오픈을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선포를 해야겠다. 나는 올해 안에 영어로 채널을 하나 오픈합니다. 글로벌 무대로 가자. <laughs> 그래서 영어권에 있는 분들한테도 사랑 한 스푼, 기적 한 스푼을 이렇게 떠먹이는 일을 해볼까 합니다. 기적이 퍼지는 세상, 우리 웃을 일이 많은 그런 세상에서 감사하면서 살아요. 행복하고 가치 있는 부자님, 작가님 영상 꾸준히 시청한 이후로 일상이 늘 기적이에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 책 되게 재밌거든요. 제가 내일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표지도 국일미디어에서 너무 잘 뽑았어. 무지개 짠. 이게 아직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좋은 책이에요. 읽어보세요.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saehaekim 영어 잘하세요? 영어를 저는 제가 잘하는지 모르지만 저를 사랑해주는 제 친구 사이먼이 저보고 너 영어 잘한다, 영어 채널 오픈해라 라고 저를 계속 격려해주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해보려고요. 그러면 저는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가봐요. 안녕. 네이버 카페 리치서클 아카데미에서 만나요. 안녕. 한국어 채널 가고 그리고 영어 채널도 가는 거니까 네, 같이 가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다른 계층을 위해서 채널 하나 또 오픈하려고 하는 거예요. 가볼게요. 안녕. 사랑해요. <laughs>